진짜 진짜 크다.
카메라 on.
너가 그거 멘트해.
오늘은 땡기가 무거운 가방 메고 앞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바로 비엔나로 갈 겁니다.
물가가 더 비싸대요.
유로를 사용하고 물가 더 비싼 데입니다. 사실 뭐 많이 알아보진 못했지만 가면서 좀 알아보면서 여행해볼게요. 안녕.
괜찮아? 오스트리아 가는 버스 탔어요. 충전기 콘센트도 있고 좌석도 꽤 넓고 의자도 기대져 있어서 편합니다. 갔다 와볼게요. 안녕. 예정 시간보다 조금 늦게 도착을 했는데요. 원래 같으면은 네 시 반인가? 그쯤 도착해야 되는데 한 시간 정도 늦게 지금 다섯 시 사십오 분에 겨우겨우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이 또 짐 가방 들고 가야 돼서 갈 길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버스 힘들었어요. 안녕.
자, 첫 번째 관문입니다. 티켓 사볼게요.
여기 영어로 바꾸세요. City Tickets and More. 그래서 여기서 칠십이 시간권 십칠 점 일 유로 딱 사면 되고요. 어, two adult로 갈게요. 오케이, 끝.
그리고 여기 컨택 하는 거 있습니다.
어, 돈 빠져나갔다.
성공?
끝. 잠시만요. 나왔다. 짜란.
오,
이거 타고 이제 마음 편히 다녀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똑같이 있어요.
얘는 시간이 있나요? 이거 펀칭 하는 건가요, 선생님?
스탬프 찍으라고 했는데 가볼게요.
네.
가봅시다잉.
야호. 저희는 무사히 비엔나 도착했습니다.
숙소에 짐 두고 식재료 사러 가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일과죠. 일단은 식당, 아니 마트에 가보겠습니다.
예, 오스트리아 마트. 여기는 빌라 플러스래요. 저희는 마트 털이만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저희 마트입니다. 여기 엄청나게 커요.
좋아, 좋아. 만족, 만족. 집에 마트 있는 거 좋아요.
빵.
모든 나라마다 이렇게 빵 종류가 진짜 많아.
음.
하나에 영 점 사 유로면 진짜 싸다. 육칠백 원? 또 일로 와봐. 여기도 빵이 많아.
와, 케이크다.
아, 배고파.
잼도 많네.
우리가 주로 먹는 정육점도 보자.
정육.
여기가 정육 코너 맞지?
오, 아까 어떤 아줌마가 연, 연어, 연어 썰어 먹고 있던데. 야, 연어 엄청 싸. 이 유로야 이게.
네.
어, 우리도 이거는 썰어 먹을까? 아니, 그, 그냥 생으로.
아, 그럴까?
흥분.
그래, 알았어.
어,
일단은 마트 물가 자체는 쌉니다, 여러분. 저희가 좋아하는 이 삼겹살이, 아, 삼겹살 아니고 목살 같은데 삼 점 칠 유로고요. 이 큰 게 아까 몇 유로였죠?
이 유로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 일 킬로그램짜리 요거트가 대박이지 않나? 좀 더 구경해볼게요.
좋습니다. 네.
네.
저희 셀프 계산대도 이제 척도 잘합니다.
와, 이거 일 점 오구 유로. 와, 속도 오랜만에 왔어. 와, 일 점 구구 유로.
음.
그 다음에 면.
어, 일 점 구구 유로, 삼 점 칠사.
일 점 칠사.
어, 계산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저희 집에서 밥 해먹고 이제 나갑니다. 그리고 지금 살짝 많이 추워졌거든요. 저희 모습 좀 보세요.
아, 하루 아침에 지금 <laughs> 네, 어제는 삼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지금은 십 몇 도더라고요.
<laughs> 하루 마침. 어, 갑자기 춥습니다. 저희가 가져온 경량 패딩 입고 완벽 무장해서 지금 오스트리아 비엔나 여행 시작합니다.
어.
첫 번째 목적지는 벨베데레 궁전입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트램.
사람 많네?
그러게요. 일로 타겠습니다, 저희는.
예.
저희 탔습니다, 트램. 외국인들밖에 없네.
우리가 외국인이야. 벨베데레 궁전입니다. 야호, 여기는 오스트리아.
야호! 여기 안에는 다양한 미술 작품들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 클림트의 키스, 그 다음에 그 말을 타고 있는 멜, 어, 그 사람 누구지?
나폴레옹.
그 다음에 모네, 그 다음에 뭉크 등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벨베데레 궁전에 왔습니다.
뭉클하다.
저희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요, 벌써. 이거.
뭉크의 절규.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엄청 모른대요. 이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진짜 문 왜 환이라. <laughs>
문 왜? 아니네요. 아, 벌써부터 정원의 입구가 보이려고 하는데요.
응.
이곳 정원은 프랑스에 있는 정원보다는 작지만 아주 규모가 큰 정원이라고 합니다. 아세요?
몰라.
에? 진짜 문 왜 하네? 아, 아까 그 빈지도 노래 해봐.
피카소 여기까지 왔어. 벨베데레 궁전.
와, 벌써 가는 길이 화려한 성문으로 보이는데요.
와. 아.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람씨.
람지.
<laughs>
가자, 벨베데레 갑시다. 벨베데레 궁전. 어쩌저쩌 피카소 벨베데레 궁전. 뭐야 이거 봐. 뭐 공사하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크다. 이게 연못이랄까? 이런 걸 뭐라 하지?
그냥 여-, 뭐? 저는 여기 안 들어간다 했죠? 안 들어가는 이유는 뭘까요?
비싸서요.
비싸서? 얼마?
저희가 앞으로 여행 다니면서 웬만한 많은 나라들을 갈 텐데 그때마다 다 들어가다가는 한국에 못 들어갈 수도 있고요.
비행기 값도 없음. 어느새 여기까지 왔네. 이거 이렇게 공사 중입니다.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거 완전 사기.
말해봐, 어떤 상황인지.
아니, 제가 저는 이런 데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조각들. 근데 조각상 자세히 봤는데 약간 평평하면서도 <laughs> 아니 근데 진짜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갔는데 조각상이 아니라 그 현수막 같은 걸로 덧댄 거였어요. 공사 중이라고.
진짜 뭐야, 나 진짜 전혀 몰랐네.
아니 너는 <laughs> 도영이 진짜 관심이 없어서 모르거든요.
앞에 이런 부분이 있었네요. <laughs>
여기가 진짜 정원이다. 아, 죄송하다. 맨날 허, 허, 허위 정보 말리고 <laughs> 여기 현수막도 없어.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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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찐이다. 이거 진짜 이거는 현수막 아니고 이거 보세요. 깡, 깡. 여기가 궁전입니다. 공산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
이걸 어떻게 설명해? 내가 이 나라도 아니고. 사자인데 천사인 거야.
수호신 같기도 하고.
저 위에 동상들 좀 봐봐. 천사도 있고 비너스, 뭐 다비드.
없어 그런 사람들.
<laughs> 근데 내, 내가 볼 때는 그런 거라고.
<laughs> 왜 네가 지어내. <laughs>
자, 이게 줄이라요.
여기가 원래 본궁전. 저 뒤쪽에 보이는 게 하궁.
여기가 상궁, 저희가 후궁?
<laughs> 저희 지금 저쪽 본궁전에서 하궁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이건 뭐야? 악어, 악어 이거 찍고 있는데?
가재야, 가재. 민물 가재.
악어인데?
어디?
저 뒤, 뒤에 악어 있잖아.
난 이거.
저거는 인어공주.
아, 가재 아니었어?
가볼까 다시? 여기 미로가 이렇게 펼쳐져 있네요. 어, 가볼까?
가보자. 어, 너 먼저 앞으로 가봐. 한 장, 한 장 찍어줄게.
어.
딱 거기 좋아. 지금 좋아. 멈추라고, 좋다고. 가운데 서줘. 밤. 밤 주웠어요. <laughs> 왜 웃어? 저기 밤나무 있어가지고.
밤이야 열매야?
냄새 맡아봐.
한번 깨물어봐.
너가 해봐. 먹을 거야? 어, 먹었네. 맛있어?
너무 떨, 짧아. 아, 떨.
가자, 엄벨베레레. 와, 근데 여기 되게 멋있게 잘 지어놨다. 뒤에도 딱 보이는 것 봐. 그치?
음.
네. 와, 근데 이런 뚜, 뚜껑 뚜껑도 굉장히 예쁘다.
음. 띠용. 여기 오페라인데요.
가까이 가보시죠. 아, 세계 삼 대 오페라 극장 중에 하나라고 불리는 이 오페라 하우스. 저희는 헝가리에서 이미 하나 봤고요. 여기서 두 번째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한번 볼까요?
예.
아쉽게 이렇게 현수막이 있는데 진짜 건물도 있어요 여기.
오페라 하우스를 배경으로 찍고 여기 넓고 긴 길로 가, 지나가 볼게요. 여러분 저희랑 같은 거 보시는 거예요. 저희도 똑같이 보고 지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하는 오페라 중에 유명한 게 피가로의 결혼.
피가로 이거 맞지?
어?
피가로 피가로.
우리나라로 치면 너가 흥타령이랬나?
<laughs> 그냥 타령이라 했어.
<laughs>
찌끼삐끼 찌끼삐끼. 와우.
그렇게 해서 이번 오페라 극장 여기 구경 끝!
끝. 와.
우와, 여기 광장. 한번 저희도 관람하면서 가볼게요. 같이 보시죠.
어.
비엔나에는 삼 대 카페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인 자허가 오페라 하우스 바로 앞에 있어요. 안 갈 건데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한번 보시죠. 그 자허 케이크 있잖아, 초콜릿. 그걸로 유명한데 여긴데 이거 이거 이 케이크 유명한 거.
저희는 생략하겠습니다. 과감히.
<laughs> 건물들 좀 봐. 와, 미쳤다.
여러분, 저희는 유럽을 조금 더 감상할게요. 이렇게. 짜란.
여기 건물이 진짜 미쳤다. 근데 공사하는 데가 좀 많아서 또 현수막으로 눈가림 했네.
근데 현수막 잘 만들었어.
그리고 여기가 쇼핑거리라고요?
오, 쇼핑거리 캐튼, 캐, 케른트너 거리 한번 가볼게요.
Follow me.
케이크가 유명해.
케이크가? 맛있어? 들어가자. 여기가 유명거리거든요.
사람이 많다. 이런 쇼핑거리만 보면 명동 같아. 여기는 슈테판 광장까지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슈테판 광장까지 이어진 이 쇼핑거리 저희와 함께 보시죠.
건물도 진짜 이쁩니다요. 아까 여기 무슨 거리라고 했죠, 선생님?
케른트너 거리.
그 거리에 이런 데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천칠백 년대에 세워진 분수. 영화 비포 선라이즈에 나왔던 그 분수가 맞습니다.
오, 그 우리 영화 못 봤는데.
네, 저도 그래서 몰라요. 한번 관광해볼래요.
거리가 정말 예쁘긴 하네요. 비포 선라이즈를 먼저 보고 왔었어야 되는데 나중에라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잘 몰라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앞쪽 좀 보시겠습니까? 저기가 바로 슈테판 대성당.
와, 이거 보세요. 와, 끝이 가늠이 안 되네.
안녕하세요. 여기 도당슬의 쓸땡기고요. 여기는 오스트리아 비엔나 슈테판 성당 앞입니다. 이 성당은 크기가 무려 백삼십칠 미터로 저의 열 배에 해당하는 크기인데요. 여기는 모차르트, 음악으로 유명한 모차르트 있죠. 모차르트의 결혼식과 장례식이 이루어진 성당이기도 하며 비엔나의 상징과도 같은 곳입니다. 저희와 함께 이곳 같이 여행해보시겠나요? 네.
여기가 입구입니다. 자,
들어오시죠.
막 보여줄 순 없지. 지금 보세요.
아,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여행 나온 지 어, 칠십팔 일째. 곧 있으면 뭐 두 달하고 세 달이 되는데 그동안 정말 많은 성당 들어갔다 나갔다 했거든요. 그 중에 최고로 웅장했고 최고로 경건해지고 최고로 멋있었습니다. 그럼 반대로요.
정말 좋았습니다. 크기가 큰 만큼 이뻤고 웅장했습니다. 사실 다 거기서 거기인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만 봐도 이렇게 크고 웅장하고 이뻤는데 다른 데도 더 크고, 크고 웅장한 데가 있으면 그것도 멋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정말 좋았습니다. 이 말은 뭔가요?
<laughs> 다그닥이죠 뭘. Horse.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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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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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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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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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이름 모르는 건물 발견.
우리도 커피 좀 한잔 하자고 간만에.
야, 야.
아하.
발 닿는 데로 왔습니다.
커피숍 방금 괜찮은데?
어, 여기?
어. 어때 보여?
맛있어 보이네.
아.
바치케입니다. 바치케.
바치케.
바스코 치즈케이크 익스프레스. 낭물 먹어볼게요.
예. 이 커피숍에서 커피 먹었는데요. 치즈케이크랑 커피가 맛있어요.
그냥 걸어만 당겨도 이렇게 그림이네요. 그림. 그림 속에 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절경, 절경.
정말 멋있습니다. 요? 저희가 아무리 가난한 배낭 여행자라도 이런 데 왔으면 즐길 줄 알아야죠.
가난한 배낭 여행자가 지금 찬스 얻었어요. 한국에서 오신 귀한 분들이 그 패스권 구입하셨는데 다 안 둘러보고 가신다고 해가지고 남는 거 저희가 <laughs> 쓰기로 했어. 어쨌든 감사하다 람지.
저희 여행은 계속됩니다요. 정말 이쁘네요. 이 건물 뭐야? 저는 예술 작품이나 미술품을 잘 몰라가지고 재미가 좀 덜한데 이쪽은 좀 재밌어 하네요.
<laughs> 재밌어 한다기보다는 그냥 막연하게 티비에서 보고 책에서 보고 사진으로 보고 이랬던 것들, 저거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거 그림, 저 그림이 여기 있대잖아.
음.
난 이런 게 좋은 거야.
아, 네? <laughs> 여기가 어디죠?
알베르티나 미술관이요?
알베르티나
예.
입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무사히 들어왔습니다. 물어봤는데 플래시만 터뜨리지 말고 그냥 비디오 찍어도 된다고 해요.
와.
한번 저랑 천천히 구경해봐요. Follow follow me.
아주 만나네.
터키에서부터 뵙습니다.
그럼 세
위대하신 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사실 그 이상의 지식은 없어서 나중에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클림트 써있어.
맞아?
어.
클림트 그림. 완전 피카소인데?
그러게, 이거는 이제 알겠다.
왕카소.
뭐지?
또 피카소. 그 찹찹찹찹찹 찍은 것 좀 봐.
뭐라고?
이렇게 칠한 게 아니라 콩콩콩 해서 한 오천 콩 했을 것 같아. 봐봐.
봐볼게.
모네, 뭉크, 클림트, 피카소 네 명 반 몇몇 유명 작품들을 많이 봤는데 확실히 유명 작품은 남다르네요. 작품들 하나하나 인상적으로 다가와서 잊지 않게 오랫동안 봤어요.
저는 뭐 미술 까막눈이라서 잘 구경하고 갔습니다. 안녕.
여기는 바로 그리고 합스부르크 왕궁 앞에 있는 광장. 와.
안녕하세요. 오늘 오스트리아 비엔나의 마지막 날이 아니구나. 오늘 자고 내일 떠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외식 한번 하려고 합니다. 거하게. 그럼 우리 밥집 가서 또 킬게요. 안녕.
예.
근데 비가 와요.
비 많이 와.
계속 여기야 바로.
맛있겠다. 와, 냄새.
이십오 점.
무한 리필입니다. 그냥 저희 힘, 지치니까 그냥 봐주세요. 네. 안 열렸어요.
아니, 구글맵에선 영업 중이라고 나왔는데 저녁 장사만 하시나 봐요. 근데 지금 밥 안 먹은 지 이십사 시간째거든요. 어제 점심 열한 시에 먹고 지금이 오후 열두 시 반인데 어제 저녁도 못 먹었어요. 물도 한 잔 못 마셨어요.
오늘 여기 무한 리필이니까 대충 카페에서 배 좀 약간 채우고 이제 도전할 거예요. 여기 비가 오는 오스트리아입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오네요. 진짜 건물들이 말도 안 되게 이쁘긴 합니다.
지금 도서관 가는 길이야. 국립도서관.
응. 도서관 가는 길에 이렇게 있는 거야?
어.
대박이네. 줌 해볼게요. 저, 저런 동상들이랑 기둥들. 야, 이 거리를 또 왔습니다. 여기 광장이죠?
네, 맞아요.
광장에 왔고 저희는 이제 도서관 가볼게요.
다시 가겠습니다.
네. 이쁜 view 담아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도서관, 여긴 도서관. 외관도 정말 이렇게 이뻐요. 저희 지금 내부로 들어왔어요. 아, 진짜 해리포터 같다. 진짜 도서관 같네요. 우와. 한번 찍어볼까요? 와, 이거 뭐야?
진짜 넓어, 소영아. 위에 좀 봐.
응.
천장이 진짜.
와, 진짜 아, 이거. 와. 소감이라도 한번 말해봐요. 여기 처음 온 소감.
어, 벌써?
어, 어.
처음? 도서관이 너무 커. 높고.
그리고
내 키보다 커.
끝났어?
어.
어, 저 앞에 가봐야겠다. 천장을 보시라. 와, 그냥 더 이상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내가 살면서 이런 걸 볼 줄이야. 해리포터 느낌이 뭔지 알겠네요. 해리포터.
다른 사람들이랑 막
하나, 둘, 셋.
규모가 엄청 하지만 난 이런 데 살았으면 그 공부 안 했을 거야.
와. 왜?
집중이 안 될 것 같아. 맨날 천장 보고 나러.
목 디스크 나왔겠네? 저는 잘 모르는 사람인데 예술을 제가 이런 데만 봐도 얼마나 이쁜지, 얼마나 멋있는지, 얼마나 웅장한지 이제 느껴지네요. 좀 아주 좋습니다.
어제 들렸던 미술관하고 길,
알베르티나 미술관.
알베르티나 미술관. 여기 길도 참 이쁘죠?
자, 제가 오페라 하우스.
앞에가 오페라하우스. 아까 점심때 못 간 오픈런, 지금 오픈런 하러 갑니다. 중국집으로. 훠궈집이고 한국식 고기도 있고. 굶었으니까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 다시, 다시 왔습니다.
돌돌화, 돌돌화. 한번 들어가 볼까?
아, 그래. 아직 불이 안 켜졌네.
어,
불도 안 켰는데 들어온 거야.
들어왔습니다. 쫄쫄 굶었습니다. 어제부터. 이런 곳에 와버렸습니다. 이건 못 참지. 재료도 완전 새삥 새삥. 음.
첫 타자잖아.
오픈런을 이렇게 해버리다니. 아.
그냥 관광지 오픈런도 안 하면서 왜 이걸 오픈런 하는겨?
저희 내일 프라하 가는데 끝날 때까지 이 음식을 배에다 저장해놓고 다니겠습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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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계속 먹어.
먹어 먹자.
터질게요. 첫 번째 그릴입니다. 그릴. 그냥 한국식으로 구워서 먹으면 돼요.
이 책상이랑 이 그릴 한국에서 온 거래요.
음, 좋습니다. 이제 에피타이저도 왔습니다. 아, thank you.
아, thank you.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그릴 먼저 먹는 시간이고 인당 에피타이저 세 개씩 주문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오이무침 하나, 새우튀김 한 사람씩 해서 두 개, 그 다음에 돼지갈비, 그 다음에 이거 만두, 그 다음에 교자까지. 완전 푸짐합니다.
완전 우리가 원했던 거.
완전
어떠세요?
배불러.
저희 훠궈까지 조지고 이제 갈 겁니다. 얼마인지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후회 없는 한 끼였습니다. 진짜 인정이라고.
이건 뭐야?
안녕하세요. 저희 프라하 가는 버스 타려고 숙소에서 나와서 잘 걸어서 잘 지하철 타고 도착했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아 짐이 점점 계속 늘어나서 너무 힘들어서 카메라 못 켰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이제 체코 프라하로 넘어갈 거고 거기서 또 카메라 켜보겠습니다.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한 네 시간 반 정도 버스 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잘 가볼게요.